학교에 가서 공부를 하러 가는데 이 지금 휴대폰 가지고 놀아야 된다? 어, 이거는 아니에요. 응. 하교하고 나서 휴대폰 하는 거야. 사회에서 어떻게 하든 말든 하지만 학교에 가는 거는 학교에 공부하러 가시면 공부를 하게끔 해야지, 그런 것들을 자율성을 갖다 어떻게, 그건 보장이 아니고 해이하게 만들어 갖고 공부도 아니고 사회도 아니고 휴대폰, 뭐, 뭔가 그런 풀기도 좀 그런, 그런 아젠다가 안 돼요. 학교 딱 가면 휴대폰 금지. 응. 그러면 휴대폰 나는 뺏으면 학교 안 올래? 오지마. 어. 공부하러 와야지 왜 휴대폰 하러 와? 응. 이제 그거는 정확하게 정해져야 됩니다. 어, 그래서 학교의 휴대폰은 금지해야 됩니다.